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서해 수호 유가족과 창변, 참전 장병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홉 번째 서해 수호의 날을 맞아 불굴의 의지로 서해를 지켜낸 영웅들을 기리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 목숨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낸 영웅들께 머리 숙여 경의를 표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유가족 여러분과 전우를 잃은 참전 장병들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곳 해군 제이 함대 사령부는 우리 서해를 방어하는 본진이자 엔엘엘을 목숨으로 지켜낸 참수리 삼오칠정과 천안함의 모항입니다. 또한 서북도서의 안보와 우리 해병대의 활동을 든든하게 뒷받침하는 중요한 기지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바다를 지키기 위해 치열한 전투 끝에 산화하신 쉰다섯 분의 해군과 해병 용사들의 불타는 투혼이 지금도 이곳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북한의 기습 공격으로 피격된 천안함은 십삼 년 만에 더 강력한 전투력을 갖춘 호위함으로 부활했습니다. 대잠 능력을 보강하고 최첨단 무기로 무장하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제이 연평해전에서 산화한 여섯 영웅의 고귀한 이름을 이어받은 유도탄 고속함들은 서해 최전방 해역에서 우리 국민을 든든히 지켜주고 있습니다. 연평도에서는 고 서정우 하사와 고 문광욱 일병의 후배 해병들이 선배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연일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북한의 위협에 확고히 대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군 통수권자로서 이 모든 분들께 가슴 뜨거운 격려를 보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자랑스러운 국군 장병 여러분, 북한은 지난 이천이 년 해상 기습 공격과 이천십 년 천안함 어뢰 공격에 이어 같은 해 연평도를 포격했습니다. 이는 어떠한 명분으로도 용납할 수 없는 잔인무도한 도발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북한은 끊임없이 서해와 우리 안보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올해 연초부터 서해상에서 수백 발의 포 사격을 감행했습니다. 대한민국을 제일의 적대국, 불변의 주적이라 부르며 위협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남북이 칠십여 년간 실질적인 해상 경계선으로 인정해온 엔엘엘마저 불법으로 규정하고 새로운 해상 국경선을 운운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정상적인 작전 활동을 무력 도발이라고 왜곡하여 서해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북한이 이러한 도발과 위협으로 우리를 굴복시킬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이것은 완벽한 오산입니다. 우리 군은 철통 같은 대비태세를 유지하고 어떠한 도발에도 즉각적이고 압도적으로 대응하여 대한민국의 자유와 국민의 안전을 확고하게 지킬 것입니다. 정부는 우리 안보의 핵심인 한미 동맹과 한미일 안보 협력을 더욱 강화하고 우방국들과 더 강력하게 연대하겠습니다. 북한이 무모한 도발을 감행한다면 반드시 더 큰 대가를 치를 것입니다. 적당히 타협하여 얻는 가짜 평화는 국민을 지키지 못하고 오히려 우리의 안보를 더 큰 위험에 빠뜨릴 뿐입니다. 우리 정부와 군은 어떠한 북한의 도발과 위협에도 결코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국군 장병 여러분, 국민이 안심하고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것은 한치의 빈틈도 없이 안보 현장을 지키고 있는 국군 장병들 덕분입니다. 정부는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하다가 부상을 입은 장병들, 그리고 전사한 분들의 유가족들을 끝까지 책임지고 지원할 것입니다. 우리의 호국 영웅들이 확실히 예우받도록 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마음을 모아 우리 군을 격려하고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서해 수호 유가족과 참전 장병 여러분, 저와 정부는 서해 수호 영웅들을 영원히 기억하고 잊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의 마음속에 자유와 애국의 정신을 깊이 새겨주신 자랑스러운 서해 수호 쉰다섯 분 영웅들을 다시 한번 추모하며 오늘 서해 수호의 날이 영웅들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고 우리의 단합된 안보 의지를 다지는 소중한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